3 더해졌으니까 k-의 3. 대칭축이 1이죠. 대칭축이 1이니까 얘가 1인데 정의역이 0하고 3이래. 0은 가까이 있고 2가 되고 3은 멀리 있고, 여기서부터 요까지 중에서 최대값이 4다 했으니까 여기가 4라는 말이죠.
네.
그러면 3 대입하면 얘가 x-1 제곱이니까 3 대입하면 4 되고 12 되고 9 더하기 k 되겠네. 맞죠? 그러면 k가 마이너스 5. 최소값은 이거 물어봤고, 이 범위 내에 최소값 1이 꼭지점이 있으니까, 그래서 최소값은 f의 1, k 마이너스 5니까 얘가 마이너스 8.